모자 멸자라고 그래요. 부모가 자식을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사주인데 아빠랑 엄마랑 사이가 안 좋은데 아빠가 먼저 가신 경우, 이양 아빠가 가신 거 엄마랑 다 떨어지는 게 많냐. 왜냐면 그 엄마는 이미 남편자의 자리가 없어요. 그러면 자식이 붙어있으면 어떻게 되느냐, 자식이 그 엄마의 남편 자리를 채워주게 돼 있어. 여자애가 시집도 안 가고 40이 넘었는데도 엄마랑 같이 한 방을 쓰고 연애를 못하고 그 딸 인생은 어디 갔어요? 발목 잡히는 거야. 안 해주면 죄 짓는 것 같고 죄가 아니거든. 안녕하세요. 월아신당 월아이계십니다. 반갑습니다.
부모와 다퉈서 안 보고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.
엄청 많지.
사주에 뭔가 이게 돼 있어서 그런 건가요?
솔직히 내 소신 쪽으로 얘기하자면 부모와 자식과의 떨어져야 될 사주는 딱히 없습니다. 50년 전만 해도 어디 부모님 앞에서 반찬 투정을 하고 여자애들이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밖에 나갔습니까? 그잖아요. 시대적 변화와 발전을 하면서 다 각자 도생이 되고 떨어져서 더 좋을 사주, 같이 있어서 더 좋을 사주는 있다 이 말이야.
어릴 때는 갈등이 있고 막 이러진 않잖아요.
그렇지.
어른이 되면서 돈이 제일 많아요. 사실 인생이 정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대로 가다가 이 부모랑 갈등이 이제 부딪히는 건가?
그렇지. 그 부모도 연월일시가 있을 거고 그 자식도 연월일시가 있을 건데, 만약에 PD님이 내 부모자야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.
네네네.
PD님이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. 이제 토가 화를 만나면 토를 따뜻하게 해줍니다. 근데 우리 여름에 너무 그 화가 많이 쬐버리면 가뭄이 나든지 갈라지든지 영양분을 다 뺏어버리든지, 그래서 뭐든 과유불급, 과하면 탈이 난다 이 말이야. 사주팔자를 보는 철학가는 아니지만 타고난 사주를 신적으로 읽고 나오는 공수가 거의 대부분 보면 그렇다 이 말이야.
네네. 손님 중에 우리 엄마랑 너무 안 맞아서 못 살겠어요, 이런 손님도 있었나요?
특별하게 원수지고 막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고, 어떤 게 있냐, 그 아이가 잠재력이 엄청 많은 아이인데 엄마가 온실 속에 화초로 키운다고 해가지고 그 아이를 갖다가 계속 보듬어 갖고 애가 쭉쭉쭉 자라나지를 못하는 거야. 예를 들어 쉽게 말하면 이 자식이라는 아이가 혼자 쉽게 돈을 벌고 깨를 부려서 덜 일하고 쉽게 도는 방법을 알아. 근데 엄마가 있어. 근데 엄마가 돈이 있어. 그러면 얘가 밖으로 나가면 사회적으로 쉽게 돈 버는 방법을 배우고 터득하고 일적으로 써먹을 건데, 엄마랑 같이 붙어 있으면 쉽게 엄마한테 돈 나오는 방법을 알겠지 얘가.
네네네.
엄마는 이렇게 하면 난 돈 줄 거야. 그러면 결국 엄마도 자식을 못 버리고 자식도 자립심이 안 생기고 그냥 진작에 유학을 보내든지 해외로 무슨 우리가 뭐 일하면서 돈을 버는 걸 보내든지 이렇게 인도를 할 때가 있어요.
가스라이팅이 진짜 심한 부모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
이거는 인연을 끊어버려야 돼요.
끊어버리는 게 낫죠. 모자 멸자라고 그래요. 어떻게 보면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사주, 부모가 자식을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사주인데, 솔직히 말해서 진짜 사랑하는 자식이라면 내가 이 집을 나가든 어떻게 하든 나가서 잘 돼갖고 엄마한테 돌아오면 박수 쳐주는 게 부모 아닙니까?
네.
그잖아요. 근데 문제는 그 자식도 그게 가스라이팅이라는 걸 모르고 거기 같이 계속 휘말려서 어느 순간 자기 깨달음 이건 도저히 아닌 것 같다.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단절의 용기가 필요한 거지. 그래서 대부분 떨어져야 되는 사람은 부모가 있는데 아빠랑 엄마랑 사이가 안 좋은데 아빠가 먼저 가신 경우, 그럴 때는 자손들이 이양 아빠가 가신 거 엄마랑 다 떨어지는 게 분리시키는 게 많아요. 왜냐면 그 엄마는 이미 남편자의 자리가 없어요. 그러면 자식이 붙어있으면 어떻게 되느냐? 자식이 그 엄마의 남편 자리를 채워주게 돼 있어. 여자애가 시집도 안 가고 40이 넘었는데도 엄마랑 같이 한 방을 쓰고 연애를 못하고 그 딸 인생은 어디 갔어요? 언제 시집가? 그렇기 때문에 다 각자 도생으로 정리를 하시는 게 맞아요. 이 영상을 보는 부모가 있다면, 자식이 있다면, 그래 우리 엄마는 아빠랑 있을 때 사이가 안 좋았어. 엄마 갔어. 근데 그 외로움을 채워주기 위해서 자식이 엄마를 못 버려. 그럼 나중에 발목 잡히는 거야. 안 해주면 죄 지는 것 같고 죄가 아니거든. 이렇게 존보러 온 사례 중에 책임져야 될 엄마가 있어가지고 그 남자랑 헤어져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된다고 하더이다. 그거는 자신도 망치는 길이고, 엄마가 늙어주고 진짜 허리가 구부러져도 엄마도 망치는 길이고, 아직은 볼 수 있는 나이인데 서로 서로 망치는 거죠.
맞아요.
그랬을 때는 따로 떨어져 사는 게 훨씬 낫다 이 말이야.
가스라이팅 당하는 걸 이제 커서 알았어요. 근데 나는 엄마가 너무 좋아. 이거는 방법이 없을까요?
조상 중에 자식을 뭐 피난길에 잃었던가 하면 그 자식의 집착의 기운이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.
네네네.
그럼 그 영가를 불러가지고 달래줘서 기운을 갖다가 요 집에 작용하지 못하게 차단시키는 방법이 있고, 이거는 뭐 엄마가 엄마 2년짜리 또 다른 정신 팔릴 일이 생기면 좋겠다 하면은 기인부나 어떤 걸 붙여가지고 그렇게 부적 비방을 쓰기도 합니다. 부모는 분명히 자식도 사랑을 해주려고 낳은 자손이에요. 근데 그거를 갖다가 내 시야로 내 미니어처? 미니미로 생각하고 내 그림대로 아이 만들려는 부모들이 성향이 있단 말이야. 자기 못한 거를 대리만족을 하는 것 같아서. 근데 결코 엄마와 엄마 남편의 반반의 결합물이지 온전한 엄마의 태생을 타고난 아이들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절대 부모의 시야에서 아이들을 내려다보고 이렇게 좌지우지하면 안 돼요. 어렸을 때는 우리가 부모의 입장으로 뭐 기둥도 되고 우산도 되고 할 수도 있지만, 일단 성인이 됐을 때는 그 사람은 일단 한 사회의 사람으로서 길러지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해야 되거든. 무병장수 해가지고 그 자식이 100살 될 때까지 지켜줄 거 아니면요, 자식은 자식대로 꿈을 펼칠 수 있게 조금 든든한 버팀목만 대주고, 또 자식은 엄마의 또 자손이긴 하지만 나라는 인격체로 조금 인식을 하고, 이런 말 많이 하잖아. 엄마도 언젠가는 여자였다. 본인도 어떤 사람의 자식이기 전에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 인간으로서 꼭 단절의 용기를 가지셔가지고 혼자 하기 힘들면 이런 데 찾아오셔가지고 도움도 드릴 테니까 내 얘기인 것 같다 하면은 한번 걸음을 하셔갖고 좋은 인생을 또 개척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